음식점은 맛과 스피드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맛은 결국은 주방에서 하고 있지만은 스피드는 매장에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로봇을 보조로 생각을 했는데 여러 가지 효율이 2배 이상 올랐다고 저는 자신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향루 대표 이철희라고 합니다. 저희 집은 중국식 샤브샤브인 훠궈의 맛집으로도 유명하고 짬뽕, 탕수육, 양꼬치 등 다양한 메뉴를 구비하고 있어 많은 단골들이 찾고 있습니다. 저희 음식점 특성상 주위에 경쟁업체가 많다 보니 판매가가 얕은 업체가 유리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인건비는 계속 상승하는데 이 부분의 영향을 어떻게 하면 최소화할까 저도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코로나 시대가 오면서 배달의 요구량이 증가가 됐습니다. 특정 앱을 통해서도 많이 오지만은 주로 전화로 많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 시간대는 매장이 가장 붐비는 시간입니다. 어떤 때는 전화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KT에 아시는 분이 동영상으로 로봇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일단은 종사자들의 어깨라든지 다리의 그 부담이 훨씬 덜해졌다는 겁니다. 로봇 자체가 워낙 서빙을 잘 해주니까 우리 종사자들은 거기에 대한 부담이 훨씬 없는 거죠. 피로도도 거의 반 정도로 줄었습니다. 저희 업장 특성이 도심의 외곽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어떤 인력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어떤 때는 우리 직원이 갑자기 아프거나 급한 일이 생겨서 못 나올 때가 있습니다. 로봇이 일단은 어느 정도 처리를 해주니까 이런 면에서는 듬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KT AI voice 로봇을 도입한 이후에는 가장 붐비 시간에는 이 로봇이 대신을 해주기 때문에
아, 예약 좀 하고 싶어서요.
네, 고객님. 방문 예약 접수 도와드릴게요.
여기에 대한 주문 전화, 예약 전화, 그다음에 포장 전화 이런 걸 놓치지 않고 모든 것을 소화하면서 고객의 니즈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여러 가지 효율이 2배 이상 올랐다고 저는 자신을 합니다. 저희도 고심이 많았습니다. 과연 이게 비용 대비 효과가 있을지 아니면 손님들이 적응을 할지. 도입한 이후에는 오히려 손님들도 좋아하고 현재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서비스의 적격이라는 겁니다. 전국의 맛집 사장님들, 저는 KT AI 서빙 로봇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오향루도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